화이팅 하시라고.
두 마리도 많이 잡았어요?
괜찮네. 괜찮네. 이뻐 이뻐.
아, 여기 다정호 선장님 한 번 더 비춰줄까? <laughs> 다 굽는다네. 이쪽 들어간다네. 지나가기만 하면은 도대체 맨날 뭘 보러 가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배 몇 대 있는지 9대가 있어. 9대. 9대 있어. 어떻게 빼? 아, 돌아버리겠네 진짜. 아, 나 원래 오늘 그냥 처박기 하려 했거든? 처박기 하려 했는데, 아, 낚시 가게에서 다정선장이 쭈꾸미 간다 해서, 아, 또 거기 가야 되네. 안 갈라 했는데. 미션 실패를 했는데 오늘은 연지곤지 하라더라고. 그래서 이걸로 갖고 왔어요. 원래 이거 있었는데 이걸로 이제 이렇게 연지곤지 이쁘게 하라던데. <laughs> 이거 자, 채비 애자에다가 오징어 껴갖고 케이블 타이 묶어놓은 거.
이 차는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회 한 모금 먹고 유하. <laughs> 유하. 아, 좀 열을 내고 출발해야 되는데, 아, 마음이 하다가닥 해갖고 진짜. 오늘 바지 입고 왔어. 그 할머니들 바지 있잖아. <laughs> 솜바지. 여기는 솜인데 왜 뒤에는 면이야? 연지곤지 하라면서 연지곤지. 루돌프 안 해! 싫어. 장난하나 진짜. 연지곤지 이따 가서 할게요. 아, 바람. 아, 이거 왜 바람 장난 아니네. 그 뭐냐, 막 달린 상태에서 엔진을 바로 끄면 안 된다 하더라고. 아, 발가락 시려.
진짜다?
선배님 출발하기 전 5분요. 그리고 장거리 운전하고 5분요 참고하세요 선배님.
출발하기 전에 5분요. 장거리 운전하고 5분요. 아, 바로 꺼버렸는데요. <laughs> 아, 연지곤지 이렇게 하라고. 무슨 무전약이에요. 발가락 시려갖고 지금 핫팩 붙였구만.
진짜다?
트롤이네. 연지곤지 이렇게 연지곤지. 빨간 색깔.
왜 이러는 걸까요?
이 색깔이 너무 약한데? 이거 왜 이렇게 약해?
아따, 이쁘네. <laughs> 니체 빨라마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여기 입술에 이거 묻은 것 봐봐. 됐죠? 이렇게. 보고. 바람 괜찮하다. 아, 다행이다. 여기 오길 잘했어. 장갑 하나 씌우고. 용아님, 오늘 쭈꾸미 20마리만 주세요. 아, 오늘 물색이 완전 청물이네. 여기다 머리띠를 그 한번. <laughs> 머리띠 딱. Good이에요, good? Good, good. 딱 좋아, 바람 안 불고.
기술 들어갑니다.
히트! 알쭈꾸미 올라온다. 쭈꾸미 머리에 봐봐. 알찬 거 보소. 아, 이 오징어가 효과가 좀 있나 보네. 와, 아까 저기하고 여기하고 완전 날씨 완전 다르네. 온도도 어제보다 오늘이 더 춥다고 나왔는데 희한하네. 낚싯대가 쭈꾸미 전용이에요? 에, 이거 쭈꾸미 때예요. 바낙스 뭐였더라? 챔프?
기술 들어갑니다.
히트. 와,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? 이거요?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두 개 올라왔네. 문어 잡아 500풍 쭈는 말이다. 1풍. 아, 장난하나 진짜. 1풍이 뭐야. 나 못 잡는 거 뻔히 알면서. 10풍은 줘야죠 진짜. 마리나 10풍 갑시다. 마리나 10풍. 오늘따라 이상하게 계속 올라오네. <laughs> 연달아 세 마리. 아, 이거 오징어 효과가 좋네. 아싸, 마리나 10풍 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이제 한 마리 잡았어. 오늘 이뻐요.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콩카콩카 코박주.
기술 들어갑니다.
미쳤다. 또 올라온다. 이수. 미션 시작하고 이수.
기술 들어갑니다.
아, 포인트 잘 선택했다.
네, 오늘 잘 나오네요. 지금 한순간에 6마리 잡았어. 꿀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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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쥐치가 연지곤지 날개까정 달았네.
기술 들어갑니다.
히트 마시! 히트 마시! 실수.
르파겐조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히트! 장난하나. 문어 올라온다, 문어! 장난 아니야! 내 머리카락까지 다 와버리네. 아, 독수리 오빠. 뭐야! 아, 어떡해! 아, 뭐야! 물고기였어, 물고기! 아, 초대박! 아, 물고기였어! 아, 물고기였어! 우럭이었어, 진짜! 아, 미치겠어. 아, 우럭이었어! 우럭이었어, 우럭! 우럭이었어. 한 요만했어. 이자였어, 이자. 아, 짜증나. 아, 우럭이었어.
그렇게 다 가져가.
아, 우럭이었어. 누가 아까 우럭 나온다고 막 그랬잖아. 아, 소름 돋네. 개빡이네, 진짜. 이걸로 우럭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진짜 아깝다. 영상, 딱 유튜브 영상감 나왔는데. 아, 자꾸 우럭이 덤비는 것 같아. 아, 잡았어야 되는데.
기술 들어갑니다.
히트! 아, 왜 이렇게 무겁게 느껴지지?
30cm 이상 올렸다 내렸다 해.
와, 이거 겁나 크다. 와, 초대박. 와, 대왕 쭈꾸미다, 대왕 쭈꾸미. 누구 거만 하다, 진짜. 꺼져! 아씨, 물 쌌어. 꺼져! 아, 어떡해. 아, 이 망할 쭈꾸미가 진짜. 네. 겁나게 나와요. 넣으면 나와. 느나, 느나.
뻥친다 천불난다.
아, 여기 넣으면 나와요.
고구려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네. 50마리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거짓.
50마리요. 예. 에? 50마리요. 히트! 50마리 잡았단 게 진짜. 아까 우럭 한 마리 놓쳤어요. 보고 있대. <laughs> 비로고 있는 보고 있나봐. 12마리.
저저저 이뻘구 희야 이뻘구입니다.